자 오늘 뭐 하려고 했냐면 딱 이것까지만 하고 저는 갈게요. 이거 제가 아끼는 팀인데 여기 보시면 많이 뭔가 묻었잖아요 근데 이게 빨아도 빨아도 안 지워져서 리폼하려고 합니다. 무슨 노래 듣지? 보라색 보라색 들을까요? 아니요, 그림 그리려고요 근데 막 그림을 막 엄청 화려하게 그릴 건 아니고 그냥 인형 이렇게 하고안 되나요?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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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노란색으로 렇게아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아깝잖아요. 이게 그 헐어서 못 입어버리면은 저는 보통 그림 그릴 때 그렇게 하거든요. 그... 아까우니까.. 못 쓰는 것들. 그래서 그림을 막 옷에다 그리기 시작했는데 재밌고 재미, 스트레스도 풀려가지고.. 자.. 대충.. 이런 느낌만.. 진짜 그냥 사소하게.. 그냥 이런 느낌이긴 한데, 이런 느낌을 내고 싶었는데, 아마... 어, 잘 모르겠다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입어봐야 알것 같아. 음? 이런 느낌인데, 이제 여기다가 색더 칠하면 될것 같아요 약간 좀 그런가? 더 칠해야 되나? 여기까지? 아니다, 여기만 해야겠다, 이렇게 좀 더, 좀더 하면 괜찮아질거요 Mmm